안녕하십니까. 지지케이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회사는 1994년에 설립되었으며 지하수 및 지열 시스템 분야에서 93건의 발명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기술 선도 기업입니다. 저희는 2002년에 지하수 분야 세계 최초로 밀폐식 지하수 상부보호 크린캡을 개발하여 우리나라 지하수 시설의 유지관리 환경을 크게 개선시켰습니다. 그리고 2010년부터는 국가연구과제 수행을 통해 지열냉난방 시스템 안정화 기술을 개발하였으며, 이 기술은 2015년 지열 분야 업계 최초의 건설 신기술 지정을 시작으로 LH공사 및 SH공사 신기술 지정, 중소벤처기업부 성능인증 등에 이어 한국수자원공사 및 한국농어촌공사 등과 신기술 사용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건설 신기술이 적용된 성능인증 제품으로 일명 이중관식 열교환기 지열냉난방 시스템입니다. 이 기술은 이미 60개 공공건물 실측 현장에 적용되어 그 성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네, 사무실에 설명드린 내용을 현장에 직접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지열냉난방 시스템의 주요 구성품인 지중열 교환기로서 지표 이하 500m 깊이로 설치된 지열 우물공에서 지하수의 반복 순환 과정을 통해서 지중해 열 에너지를 건물 기계실에 있는 열 교환기로 전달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은 건물 기계실에 설치된 지열 히트펌프 및 기계장치로서 방금 전 밖에서 보신 지중열 교환기에서 올라온 지중해 열 에너지를 냉난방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건물의 각 공간의 특성에 맞게 공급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지열 냉난방 시스템 에너지 생산 안내 패널입니다. 지열 냉난방 시스템에서 생산 사용되는 열 에너지를 보시는 바와 같이 금일 생산량, 월 누적 생산량, 총 누적 생산량으로 나누어 보여줌으로써 얼만큼 에너지가 생산되고 사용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 생산 안내 패널의 설치 효과로는 지열 냉난방 시스템의 가동 여부 및 에너지 생산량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음으로 해서 신뢰성 및 인식 전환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저희 건설 신기술이 적용된 지열 냉난방 시스템 설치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